안녕하세요, 필뭉입니다. 저번에 첫 해외여행을 오사카로 다녀왔었는데요. 그때 너무 좋았어서인지 이번에는 첫 나홀로 여행을 다녀왔어요. 도쿄, 삿포로, 나고야 등 많은 선택지가 있었는데 저는 노잼 도시라고들 하는 나고야로 다녀왔습니다. 제가 다녀왔던 시기는 일본의 골든 위크였지만 나고야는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 않았고 정말 조용하고 느긋하게 힐링하면서 여행하기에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정말 좋은 일본 친구들을 사귀고 와서 너무 행복한 좋은 추억을 쌓기도 했답니다. 25년 5월쯤에 다녀왔지만 본업 때문에 이제서야 올려봐요. 그럼 재밌게 감상해주세요.
무슨 공항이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제가 주부 국제공항에 도착한 시간은 약 17시, 오후 5시로 많이 늦게 도착하는 비행기를 탔어요. 그래서인지 살짝 노을 지기 전에 도착했는데 이동하면서 보는 view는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 홀린 듯이 풍경을 계속 바라보면서 이동했어요. 첫날 첫 번째 일정은 공항에서 메이테스나 메이조선을 타고 호텔이 있는 사카에역으로 이동, 체크인부터 하는 거였어요. 사카에역까지는 왔는데 영상 찍으랴 지도 찾느랴 생각보다 너무 정신없고 바쁘더라고요. 오사카에서도 느꼈지만 구글 지도는 방향 감각이 안 좋아서 또 거리에서 20분가량은 헤맨 듯해요. 친구가 이 영상을 보면 역시나라고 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결국 예약했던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오, 그래요.
체크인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요. 키오스크로 진행하는데 직원 도움 없이도 충분히 혼자 할 수 있는 수준이더라고요.
음. 와.
되게 작구나. 딱 한 명 쓰기 좋은 사이즈예요. 딱 한 명 쓰기 좋은 사이즈. 저 어떻게 켜지? 역시. 응? 아. 보면은 이렇게 샤워실이 있고, 세면대, 비데도 있어요, 비데. 아, 드디어. 그리고 콘센트는 저기 있고, TV 있고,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고. 원래 계획했던 거는 보이나? 7시 한 20분쯤 체크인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서야 도착을 해가지고, 일단 저녁은 오카푸지? 스레드에서 그 어떤 스친이 히츠마부시 찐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그 오카푸지라는 곳을 가볼 건데, 여기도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예약이 되는지 먼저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한번 이동을 할게요. 오늘 날짜 선택이 안 돼서 그냥 나갈게요. 이동할게요. 쉽지 않네. 일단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오카푸지라는 곳이 예약이 안 되길래 다른 스친이 추천해준 하나오카라는 곳을 가려고 나왔어요. 하나오카도 히츠마부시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나고야에 오면 꼭 먹어야 할 음식 중 하나라길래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하나오카를 찾으러 가는 길에 봤던 골목도 너무 예뻐서 찍어봤어요. 여기가 바로 하나오카입니다. 오, 소스.
이거 장어 색깔 보이시나요? 메뉴판은 한국어도 써있어서 너무 좋았고 히츠마부시를 어떻게 먹는지 설명도 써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히츠마부시는 4등분해서 3가지 방법으로 먼저 먹어보고 나머지 한 부분은 가장 맛있게 먹었던 방법으로 먹는다고 해요.
여기 4분의 1 정도 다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벌써 4분의 1밖에 안 남았어요. 다 먹고. 이게 제일 맛있는 방법으로 먹는 거라 그래가지고 제일 맛있었던 방법으로 먹을게요. 저는 이거 국물 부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서 국물 잔뜩 붓고, 그리고 와사비 섞고, 그리고 파 넣어가지고 이 방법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저는 양념과 녹차를 다 넣은 방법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다 섞은 방법인데 이게 제일 맛있었습니다. 장어 자체가 정말 맛있고 비린내도 안 나고 부드러운데 오차즈케를 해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거기에 와사비를 섞으니 조금 더 깊은 맛이 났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히츠마부시는 나고야에 여행 오면 꼭 먹어봐야 하는 음식이 맞는 것 같아요. 왜 다들 그렇게 추천했는지 먹어보니 바로 알겠더라고요. 음식을 다 먹고 계산하면서 번역기로 여기가 맛집이라고 지인이 추천해줘서 왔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고 보여주니까 일하시는 분이 에? 하면서 엄청 해맑게 웃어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칸코쿠징이냐고 물었고 맞다고 하니 갑자기 주변에 있던 다른 여성 직원분들 다여섯 명 정도가 막 모여서 웃으면서 인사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먹었다고 인사하니 다들 웃으면서 손 흔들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laughs> 해주시는 거예요. 첫날부터 너무 기분 좋게 저녁을 먹었어요. 나레이션 작업을 하는 지금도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또 가고 싶네요.
와, 이 노래를 일렉 기타로 듣네. 와, 저기 타워 보입니다, 타워.
저녁을 먹고 나서는 사카에역 근처에 있는 미라이타워랑 오아시스 21을 구경하러 갈 계획이에요. 낮에 봐도 예쁘지만 저녁에는 정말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기대하면서 가는 중입니다.
오, 이야, 와, 너무 멋있다.
미라이타워가 정말 예뻤는데 앞에 있는 천에 조명들이 반사되어 더 예뻐 보였어요. 바람 쐬며 여유를 즐기는 현지인들부터 외국인들까지 생각보다 저녁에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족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너무 시끄럽게 하더라고요. 지금 영상 편집을 하면서 데시벨을 많이 줄였는데도 시끄럽네요. 이게 그냥 지나쳐가는 게 아니라 그 주변을 계속 빙빙 돌면서 시끄럽게 하는 거예요. 조용한 분위기를 만끽하며 야경을 감상하고 싶었는데 그 부분은 관광객 입장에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미라이타워의 바로 건너편에 오아시스 21이 있어서 곧바로 이동했어요.
뭐야? 여기 밑엔 또 이렇게 생겼어요. 와, 되게 이쁘네.
약간 외관은 그냥 이게 끝인 것 같고, 아, 끝이 아닌데? <laughs> 이야, 이 밑에가 약간 뭔가 식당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아, 저기 버스 타는 데고, 스타벅스 있고, 밑에서 위에 보는 것도 되게 이쁜 것 같은데? 저기 막 위에 물결 쳐요. 보이나? 저 물결 치는 거 보이나? 아, 너무 예쁜데? 잘 안 보이네. 이야, 드래곤, 아, 배스킨라빈스도 있네. 여기구나. 해리포터. 이야. 아, 이건 내려가서 다시 찍어야겠다.
여기구나.
오아시스 21에 해리포터 매장이 있다는 포스팅을 봤던 것 같긴 한데 지나가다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해리포터 덕후가 어떻게 이걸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영접하고 갔습니다. 오아시스 21은 전망대가 있다고 들었는데 시간이 늦어서인지 들어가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 외관과 밑에 상점들만 잠깐 구경할 수 있었어요. 그래도 멈춰있는 조명이 아니라 실시간 라이팅이 들어가 있어서 보는 맛이 있었습니다. 뭔가 UFO 같은 느낌이 나기도 했고 생각보다 많이 커서 웅장한 느낌까지도 있었어요.
여기 분위기가 너무 예쁜데.
다시 미라이타워 쪽으로 넘어왔는데 처음 도착했던 사진 찍었던 방향 말고 반대편에서 걸어오는 방향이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계속 서성거리면서 예쁜 야경을 눈에 가득 담았어요.
이야. 아니, 얘는 나올 때 되게 작았는데 얘는 진짜 큰데요? 와, 겁나 커. 500cc인가? 거의 500cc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얘는 껍질이랑 염통시켰어요.
맥주랑 잘 마시고 이제 숙소로 가요. 약간 처음에 맥주 한 잔 마실 땐 괜찮았는데 그 다음 나온 맥주가 약간 500cc? 좀 큰 거였나? 그거 마시니까 뭔가 약간 취기가 좀 올라와가지고 일단 내일 일정을 위해서 빨리 들어가서 쉬려고 많이 안 먹고 나왔어요. 뭔가 비도 살짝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숙소 가는 길에 로손이 있어가지고 로손 한번 들리고 그러고 가야겠어요. 편의점 한번 들리고 살 거 있으면 사고 살 거 없으면은 그냥 모찌 같은 거 맛있는 거 사고. 아니, 그 와중에 지도를 또 잘못 봐서 조금 헤매고 잘 도착해서 잘 쉬었습니다. 이렇게 나고야 1일차는 생각보다 스무스하게 지나갔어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